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거미라는 동요를 준비했는데요. 바이엘 삼 권 정도 수준입니다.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간단한 동요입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페 주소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고요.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강의를 해놨으니까요. 아래 카페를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손 피아노 가운데 도를 찾으시고 일 번으로 칩니다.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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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한마디만 해보세요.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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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왼손은요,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도를 찾으시고 도, 솔, 도, 둘, 솔, 둘. 자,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 도 칩니다. 오른손만 도, 레, 미 치면서 왼손 솔, 오른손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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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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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두 번째 마디 레, 도, 레, 미, 도, 레, 도, 레, 미, 도. 왼손은요, 도 밑에 있는 시, 솔, 시하고 솔. 레 치면서 왼손 시, 오른손만 도, 레, 미, 도 치면서 왼손 솔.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를 연결해 봅니다. 자, 어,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잘 되시면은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는 첫 번째, 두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한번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디 오른손 미, 미, 파, 솔, 솔, 미, 미, 파, 솔, 솔.
왼손은요, 도하고 솔, 오른손 미 치면서 왼손 도, 오른손만 미, 파, 솔 치면서 왼손 솔, 오른손만 솔. 여섯 번째 마디 파, 미, 파, 솔, 미, 파, 미, 파, 솔, 미. 왼손은요, 시하고 솔, 파 치면서 왼손 시, 오른손만 미, 파, 솔, 미 치면서 왼손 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를 연결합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마디 오른손 도, 도, 레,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자, 비슷한데 약간 틀리죠. 도, 도, 레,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왼손은요, 도하고 솔, 시하고 솔. 왼손은 계속 같죠, 같습니다. 도 치면서 왼손 도, 오른손만 도, 레, 미 치면서 왼손 솔, 오른손만 미, 레 치면서 왼손 시, 레, 도, 레, 미, 도 치면서 왼손 솔. 아홉 번째, 열 번째 마디는 이제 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마디하고도 똑같죠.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열두 번째 마디 오른손은 똑같아요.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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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왼손이 약간 틀립니다. 도하고 솔, 솔하고 도. 마지막 마디가 틀리죠. 도 치면서 왼손 도, 오른손만 도, 레, 미 치면서 왼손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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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마지막 마디 레 치면서 왼손 솔, 레, 도, 레, 미. 똑같이 도. 자, 끝까지 악보를 봤습니다. 처음부터 연결하는데요. 처음, 처음에는 좀 정확한 리듬으로 정확한 박자로 천천히 하시다가 잘 되면 빨리 해보세요. 처음부터 연결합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칠 수 있게 되면 공부가 끝났습니다. 가사를 생각하며 여유 있게 노래를 불러가면서 칠 수 있을 때까지 충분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